네, 써니입니다. 오늘은 인트로 대충하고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게임이 너무 꿀잼이라 가지고 빨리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지금 다이아까지 딱 두 판 남았는데 솔직히 여기까지 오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드래프트 하는 법하고 타이밍만 잘 맞추면 무난하게 갈 수 있더라고요. 제가 뭐 PC 카트를 해본 적도 없고 레이싱 게임이라고는 마리오 카트밖에 안 해봤는데 이렇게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거 보면 정말 갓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빨리 말하니까 좀 힘드네요. 10분 뒤쯤에 다시 올게요. 자, 그러면은 랭킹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스피드 개인전으로 바로 달려볼게요. 네, 스피드 개인전이 또 제 실력을 보여주기 가장 좋은 경기 방식이라 할 수 있죠. 아, 근데 만리장성 맵. 이 맵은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조금 어렵더라고요. 게다가 몇 번 해보지도 않았고 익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왼쪽에도 유튜버네. 네, 스타트 부스터 써주면서 일단은 오케이, 선두로 갑니다. 선두 아니고. 오케이, 우회전. 자, 이거 드리프트 하는 거는 자세만 좀 잘 잡아주면 돼요. 드리프트하고 바로 이제 자세 잡아주면은 좀 더 빨리 달릴 수 있죠. 자, 이것도 커브. 커브가 조금씩 있네요. 오케이. 네, 살짝 꼬이긴 했지만 괜찮죠? 자, 오케이. 이것도 우회전. 네, 여기서는 속도 높이면 안 되고요. 오케이, 여기선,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못 본 척 해주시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1등입니다. 네, 상대들도 이 맵이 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죠? 오케이, 이거 우회전. 오케이, 좋았다. 이게 아직까지는 깔끔하게는 안 되지만 이제 좀만 더 연습하다 보면은 네, 맵을 금방 적응할 수 있더라고요. 오케이, 지금 2등과의 간격이 꽤 나는 것 같죠? 유턴해주고, 자, 시원시원하게 직진하면서 갑니다. 이것도 유턴을, 이게 유턴을 생각보다 좀 빨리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한 바퀴 남았고요. 네, 지금 미니맵에 다른 상대들 보이지도 않죠. 지금 다이아 승급전인데 역시 고수들은 진작에 올라갔겠죠. 저같이 애매한 사람들이 여기 깔려있다 이 말이고요. 왼쪽. 어우, 잠깐만. 네, 좋았고요. 뭐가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죠. 잠깐만, 이거 역전당하는데 이거? 아, 저 영원 이기면 AI인 줄 알았더니 AI가 아닌가 봅니다. 뭐야, 갑자기 사라졌어. 뭐지? 오케이, 일단은 그래도 집중해서 깨도록 할게요. 2등 다시 또 안 보이죠?
자, 이 구간이 조금 어렵습니다. 오케이. 원래 이 구간이 쉬운 건가? 어쨌든 무난하게 통과했고요. 자, 이게 역시 속도가 빠르니까 대처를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네, 드래프트 계속 해주면서 오케이, 부스터 밟아야 돼요. 이것도 유턴이죠 또. 오케이, 깔끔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만 해주면은 네, 달리는데 문제가 없다 이 말이고요. 자, 이제 끝났죠. 오케이, 마지막 부스터 써주면서 1등 마무리합니다. AI가 조금 섞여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국인들이 꽤 있었는데 네, 나쁘지 않게 지금 1등을 차지했죠. 아직까지는 네, 별로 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은 다이아 승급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다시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경기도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스피드 개인전으로 달립니다. 오케이, 이번에 AI가 한 3개 있는 것 같고 이러면 할만하죠? 네, AI는 무조건 제치고 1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 맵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1등 아니고 오케이, 일단은 네, 일단 조금 밀렸죠? 네, 드래프트 계속 해주면서 왼쪽, 다시 오른쪽. 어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드래프트 처음부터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 가주고 왼쪽. 아, 꼬였다, 꼬였다. 아, 이거 클로 시작하는 게임보다 어렵네요. 자, 일단 4등. 꼬이긴 했어도 4등이고요. 왼쪽 가주고 여기서 드래프트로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네, 바로 잡아주는 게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지금 나쁘지 않죠? 3등입니다. 또 넘어. 아, 싫어하냐 이거? <laughs> 저게 안 넘어가? 그래도 일단 유턴 해주고요. 지금 이 애들이 좀 느린 것 같죠? 네, 오케이, 바로 역전. 뭐지? 근데 부스터 안 쓰나? 자, 이거 우회전 해주고요. 자, 이거 우회전 해주고 바로 자세 잡아주면서 부스터 먹어줘야 됩니다. 자, 3등. 네, 이거 유지만 해도 충분히 다이아 갈 수 있고요. 이제 한 바퀴 남았으니까 1등 노려봅시다. 네, 지금 1, 2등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조금만 잘하면은 역전 가능할 것 같죠? 오케이, 역전. 역전 됐고 이제 왼쪽 다시 가주면서 저 연막등 빠릅니다. 그래도 이번 맵은 그렇게 심한 커브 구간은 없어가지고 좀 할만한 것 같아요. 아닌가? 오케이, 그래도 그렇게 큰 충돌은 안 생깁니다. 조금씩 그리고 천천히 맞아주면서 지금 가고 있죠. 네, 다시 또 이쪽으로. 오케이, 이번엔 통과.
오, 1등이죠. 네, 방금 길이 좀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이거 부스터 써주면은 오케이, 커브 커브. 네, 이렇게 드래프트 뭐 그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이렇게 무난하게 가주면은 네, 상대 못 따라오죠. 오케이, 교통사고 좋았고. 자, 이렇게 끝납니다. 생각보다 경기가 빨리 끝났죠. 이번에도 1등 하면서 이렇게 다이아를 왔는데 생각보다 쉽게 왔습니다. 역시 진정한 고수는 다이아에 있는 게 아니라 뭐 하늘에 있겠죠. 그러면은 영상은 이제 끝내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끝나면은 너무 노잼이니까 한 판 더 다이아 구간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개인전 말고 팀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팀전은 또 팀원 캐리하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면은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오케이, 없는 것 같죠? 네, 지금 영원익 2명인데 AI일 확률이 좀 있고요. 그냥 제가 1등에서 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맵이 지금 아슬아슬 비행장인데 네, 좀 익숙하죠? 이 맵은 많이 해봤습니다. 일단 교통사고. 오케이. 우회전 해주고 다시 바로 잡고, 우회전 해주고 다시 왼쪽으로 바로 잡고. 네, 간단하죠? 이것만 잘해도 솔직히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케이. 근데 좀만 올라가면은 이제 고급 기술이 필요하겠죠? 이거는 고급 기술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네. 왼쪽 우회전 해주고 왼쪽 우회전. 오케이. 자, 3등 나쁘지 않죠? 네, 2등에 지금 다른 팀 있기 때문에 쟤만 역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선 또 가만히 있어도 상관없죠? 이렇게 부스터 써주고 빠르게 우회전, 우회전이 아니고 네, 유턴. 자, 좋았다. 여기서도 가만히 네, 좀 쉬겠습니다. 지금 바로 뒤에 다른 팀 있는데 오케이, 길막 좋았다. 자, 오케이. 지금 빠졌죠, 상대. 네, 같은 팀이었으면 아마 욕 퍼부었겠지만 다른 팀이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뭐야, 왜 이렇게 역전당했지, 이거? 자, 그래도 오케이. 하마터면 부딪힐 뻔했죠. 자, 이거 유턴 해주면서 유턴입니까 이게? 네, 빠르게 갑니다. 오케이, 교통사고. 이번에도 다행히 다른 팀. 자, 이거 내려주면서 아직 한 바퀴 남았습니다. 자, 5등이네요. 네, 그래도 지금 1, 2등이 저랑 같은 팀입니다. 저랑 같은 팀들이 지금 캐리 잘 해주고 있죠. 아까는 AI 같다고 무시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2등이 영어 늑이신데 계속 2등을 유지하고 있죠. 역시 다이아 구간이라 그런지 아까 상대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드래프트 깔끔히 해도 네, 쉽게 따라잡히지 않죠.
그래도 점점 따라잡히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지금 거의 가까워졌고요. 자, 좋았다. 네, 이것도 지금 올라가면은 거의 비슷하죠. 자, 이거 드래프트 부스트 한번 써주고 유턴. 이제 이거 유턴 하도 많이 해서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오케이, 지금 거의 따라잡았죠. 지금 이 앞에 두 명만 역전하면은 완벽한 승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잡아야 됩니다. 그 와중에 8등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뭐야, 6등이네? 오케이, 여기서 유턴. 여기서 오케이. 잘못하면 저기서 빠집니다. 네, 빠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 오케이. 저기서 한 명 지금 걸렸죠? 자, 이러면은 쟤만 역전하면 되는데, 여기서 역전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더라고요. 네, 이번엔 힘들 것 같죠? 그냥 완주만 합시다. 6, 5, 오케이, 완주 되고요. 네, 이러면은 승리죠. 1, 2등이 저랑 같은 팀이기 때문에 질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마지막도 깔끔하게 이기면서 마무리하게 됐네요. 이렇게 영상 끝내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카트라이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뵈도록 할게요.